평택 등호 사인 연합뉴스, 김종식 기자 등호 사인 마이클 빌스, 중장, 신임 주한 미 팔 군 사령관은 오일 적의 위협을 억제하고 한반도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오늘 밤에라도 당장 싸울 수 있는 준비태세를 갖춰 나가겠습니다고 말했다. 빌스 사령관은 이날 평택 캠프 험프리스 케이 육 기지 콜리어 체육관에서 열린 제삼십사 대 미 팔 군 사령관 이 취임식에서 팀워크를 통해 한미 동맹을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강조하며 이같이 밝혔다. 이임한 토마스 벤달 전 사령관은 미 팔 군 장병들은 한반도에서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낸 위대한 전통의 계승자라고 말한 뒤 늘 훈련하고 장비를 갖추고 오늘 밤에라도 싸울 수 있는 강력한 군이 되어달라고 당부했다. 이날 이 취임식에는 빈센트 브룩스 한미연합사령관, 로버트 브라운 미 육군 태평양 육군 사령관, 김병주 연합사 부사령관 등 한미 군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다. 행사는 이포 발사, 축도, 부대기 입장, 지휘관 및 부대기 이양, 축사와 이취임사, 미 육군가 제창 순으로 한 시간 동안 진행됐다. 신임 빌스 사령관은 미 오군단의 공격지휘소 참모로 이라크전에 참전했으며 최근 유엔 사령부 연합사령부 주한미군 작전참모부장을 역임했다. 장스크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오일 십삼, 삼십이 송고.